했습니다. 뭘 하려고 하면은 계속 이게 제가 기계치라서 이제 컴맹이라서 자꾸 고장이 났어요. 아, 이게 라이브가 방송이 안 되어서 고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음! 자, 그, 아니요. 함께 방송을 진행해 보세요. 예. 뭐, 뭐, 왜 초록색 이런 게 떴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왼쪽으로 살짝 보, 넘겨보세요. 아, 이걸 뭐 어떻게, 어, 예. 추가 뭐 이렇게 김미경 님이 늦은 시간에, 예, 오늘 한다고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음. 자, 어, 그 이것은 제가 그 뭐 이렇게 외지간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거면은 그냥 뭐 그렇다 하면서 넘어갈 수도 있는데, 어, 그 김부선 씨 그 소문건 있잖아요. 그리고 주진우 녹음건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이제 한번 어, 예, 함께 방송을 진행해 보세요. 이게 왜 계속해서 뜨지요? 이게 뭐 어떻게 어, 이게 초록색이 뭐 추가 중이 계속 뜨고요. 예. 안녕하세요. 김미경님, 유경우님, 홍, 박인태님, 안현찬님, 예. 라이브 방송 시청자, 예, 추가 중. 이게 뭐가 지금 안 되어갖고 겨우 했습니다. 자, 어, 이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 바로 얼마 전이었었잖아요. 이거 기억났습니까? 삼성 유령 주식 백십이조 발행. 실제보다 삼십 배가 넘는 유령 주식이 발행하였다. 직원 이십 명은 이걸 알고서 배당 후 즉시 팔아서 백억 가까운 시세 차익을 챙겼다. 무서운 가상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선거 조작, 개표소 개표 조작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겁니다. 하면서 박범계 의원이 예, 어, 삼성의 주가 조작, 이게 예, 삼성의 주가 조작에 대하여 이제 그 이걸 왜 안, 반가워요. 예, 유경우님. 여기에 대해서 우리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거 파냈습니까?
한 번에 유령 주식을 백십, 백십이 조나 발행했는데 해외로 돈 백십이 조 빼돌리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한때 기, 김기식이를 주저앉혔는 게 뭐였습니까? 걔들이 삼성이 어떻게 했습니까? 김기식이의 엑스파일을 깠는 거죠. 걔 옛날에 인턴이랑 놀러 갔단다. 김기식이 옛날에 인턴이랑 뭐 가가지고 뭐, 어, 출장을 간 적이 있단다. 아, 출장 갔는 게 뭐 문제예요? 그러면 출장 가서 뭐 만약에 뭐 뭔 일이 있었다 쳐. 그게 무슨 문제냐고. 그렇게 했으면 내가 그래 아무 일도 없었다 하건 무슨 일이 있었다 하건 아니면은 뭐, 뭐 가서 현지 조달을 했다고 하건 그게 우리 쪽에서 되면은 그게 화를 내든지 벌을 내리든지 하는 게 우리 쪽에서 되었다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래, 김기식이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야, 너 바람 피웠냐? 너 그 이십 대 뭐 여직원이랑 같이 갔었니? 그러면 홍준표 너는 가서 현지 조달했었니? 그렇게 물어볼 수 있고 그게 검증을 거쳤다면은 걔가 청문회에서 통과했을 때 그게 한번 물어줬단 말이에요. 아, 그때 오해였다. 그때 나는 뭐 여러 명하고 간다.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되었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판단해서 가를 낙마를 시키든지 걔를 그래 그 오해다. 뭐 인턴하고 갈 수도 있지. 이렇게 해갖고 걔한테 면죄부를 주든지 그렇게 했다면은 처음에 검증할 때 그렇게 얘기를 했었다면은 그 다음에 삼성 백이십, 백십이 조나 되는 어마어마한 유령 주식의 발행을 그렇게 묻어버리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인턴하고 가갖고 뭐 했는 게 출장 갔는 게 뭐가 큰일입니까? 백십이 조 삼성 주식을 유령 주식을 해가지고 돈 빼돌리는 게 큰일이지. 그게 우리한테 여직원 갖고 들고를 갔건 현지에서 조달을 했건 그게 우리하고 특별한 연관이 없잖아요. 하지만 그게 삼성, 삼성 주식 백십이 조 원을 결정적으로 팔려고 하는 순간에 떨어뜨리는 게 되면은 삼성은 그 다음부터 누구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약점이 있는 애를 놓습니다. 금융감독위원장에 약점이 있는 애. 얘는 동영상 가지고 있어. 미인계 써가지고 딱 하고 난 다음에 동영상 찍어갖고 그 다음에 너 이거 내 있는데 털어버릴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삼성을 컨트롤할 수 있겠어요? 한 번에 백십이 조를 발행하는데 나라를 순식간에 천조 발행하면 어떡할 거야? 백 조씩 열 번 발행하면 어떡할 거야? 그게 발각이 안 났으면 어떡할 거냐고. 그것을 다 조사를 할 수 있으나 하면은 그것을 덮었는 게 뭐였습니까? 김기식이가 어 뭐 그 인턴하고 갔단다 이러면서 소문 내어가지고 소문이 진짠지 가짠지도 몰라. 어쨌든 그걸로 해가지고 니들, 니들은 안 갔나 우리 전수조사하자 뭐 이렇게 해갖고 넘어가 버렸어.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 뭐 하려고 합니까? 이재명이 지금은 그 경기도지사 후보지만은 장차 대권 후보예요. 다음 대선에 가장 강력한 후보예요. 이재명이의 그 김부선하고 스캔들을 만약에 그것을 까가지고 이 새끼 정말 그 마누라 놔두고 바람 피웠구나. 그러면 그놈을 낙마를 시키든지, 어, 너 바람 피웠는 그 증거는 없는데 그냥 헛소문이구나 이렇게 되었든지, 아니면은 바람 피웠는데 뭐 다른 능력이 되니까 우리가 봐줄 수 있다고 하든지, 그것은 우리가 판단해서 우리가 면죄부를 줘도 주고 패도 패고 감옥에 넣어도 우리가 넣어야지만이 그 다음에 삼성에 휘둘리지 않아요. 삼성에 휘둘린다고. 나중에 어 뭐 이렇게 뭐 김부선이 하고 뭐 그 있는 거 동영상 뭐 있는데 내 깎아 이렇게 해갖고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너 그거 한번 해갖고 어떻게 할까? 요번에 봐줘. 요번에 유령 주식 오백, 오백조 원 했는데 너 네가 덮어. 주진우가 그거 밝혔는데 주진우 걔 입막음 시켜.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요? 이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그리고 이것을 덮고 넘어가려고 하면은 이재명은 자격이 없습니다. 맞아도 국민한테 맞는 거고 면죄부를 받아도 국민한테 받는 거지 삼성한테 받는 건 아니죠. 삼성하고 딜을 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수원도 경기도죠. 용인도 경기도죠. 걔들이 얼마나 지금 이재명이 되는 걸 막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드루킹 사용해서 얼마나 지금 댓글 조작을 하고 만들고 있는데요. 이것을 두리뭉실 어 아니다 뭐 아 내가 직접적으로 뭐 언급하지 않은 사, 언급한 것은 아니지 않느냐, 뭐 사실은 아니었다, 이렇게 해서 두리뭉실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또 놀아나게 되는 거예요. 다리 몽댕이를 불러도 우리가 분질러야 된다는 거죠. 김기식이 얼마나 자신만만하게 했습니까? 김기식, 삼성증권 유령 주식 다른 범죄도 사용 가능하다. 김기식, 삼성증권 문제 단순한 공매도 문제가 아니고 범죄행위다. 이렇게 하다가 백십이조 원의 유령 주식을 뱉는 걸 다 맞춰버렸는 거, 이게 뭐 때문이었습니까? 그 인턴 여직원하고 출장 갔는 것 같고 이상하게 부풀려서 했는 거예요. 초반에 싹을 진짜면은 그것 갖고 뭐 낙마를 시키건 그것 갖고 뭐 면죄부를 주건, 지금은 낙마해도 뭐 십 년 후에 사람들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뭐 프랑스처럼 이래 돼갖고 뭐 그때는 인정을 할 수 있게 되건, 일단은 밝혀야 된다는 겁니다. 이재명은 반드시 이것을 고소를 해야 돼요. 이재명의 그 뭐냐 옆에서는 뭐 좋게 좋게 해나가자, 뭐 우리 합의하자, 주진우라든지 이런 애들 하는 개소리를 듣지 말라고. 반드시 고소하고 반드시 퍼뜨린 놈, 녹음한 놈, 편집했는 놈 전부 다 해서 어떻게 됐는지 정확하게 밝혀요. 어? 아, 인정할 수 있으면 있는 거고 뭐 없으면 없는 거고 하는 거지. 그것 때문에 괜히 어, 예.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발목 잡혀가지고 이 깎아? 그러면 또 봐주고 깎아? 봐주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 않겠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자, 일단은 김부선 씨는 예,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김부선 씨가 어, 그 이재명 주변에는 국정원 작, 그 뭐 공작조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형님한테도 뭐 해가지고 뭐, 어, 단체장을 시켜준다, 의장을 시키겠, 시켜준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했었고, 국정원 김과장이니 뭐니 하고 이렇게 항상을 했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이재명하고 스캔들이 진짜 있었는데 얘기하지 마라. 그리고 내한테만 딱 얘기해라 해라 하고 난 다음에 녹취록을 가지고 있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얘기하지 말아 달라. 내가 되면은 너한테 그 뭐, 뭐, 그 애 양육비는 내가 섭섭하게 해줄게. 이렇게 했을 수도 있다고. 아니면은 어떻게 되게, 되겠어요? 너 그 아닌데 막 이런 것처럼 계속해서 소문을 퍼뜨리고 맨 마지막에 결정적일 때 맞다. 내가 얘기했는 애가 쟤 맞다. 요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결정타를 하라. 김부선이한테 국정원이나 삼성이 돈을 줘서 요구를 할 수도 있다고. 너 이렇게 소문 퍼뜨려라. 그래서 쟤 낙마시켜라. 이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앞으로 닥칠지도 모를 큰 일을 미연에 방지하는 겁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신문에서 신문마다 전부 다 난립니다. 자, 이재명 여배우 스캔들, 김부선 성남에서 총각 행세하는 육십일 년생 정치인과 잠자리를 즐겼다. 예, 월간조선 뉴스룸, 예, 이천칠 년 대선 직전에 변호사를 변호나, 변호사 출신의 피부 깨끗한 동갑내기 총각 정치인이 적극적으로 구애해서 인천 앞바다에서 같이 사진을 찍으면서 데이트를 하다가 며칠 만에 잠자리를 가졌는데 다음날 아침도 안 먹고 급히 나가더라며, 그래서 농담조로 처자식이 있는 것 아니냐고 물었더니 답이 없었고 결국 유부남으로 밝혀졌다. 김부선 씨는 그는 그때 정치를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나중에 그가 이천십 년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덧붙였다. 인터뷰 직후 해당 정치인으로 이, 이 시장이 지목되었는데 변호사 출신으로 이천십 년 지방선거에서 당선됐으며 피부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어 이거 맞나? 이렇게 되었는데, 하지만은 이, 이 시장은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 육십일 년생 동갑내기가 아니었고, 그리고 김부선 씨가 이니셜부터 다르다, 이 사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해갖고 끝났습니다. 한 번도 이재명이라고 직접 얘기한 적은 없어요.
제이엠 이런 적도 없고 다른 사람이었고 동갑내기였고 오피스, 오피스텔을 해가지고 일 년간 동거를 했다면은 주변에 못 봤을 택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국정원한테 돈 받아가지고 얘를 음해해가지고 어, 하려고 하는 거다라는 오해를 풀려면 김부선 씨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약서 갖다 들이대면 됩니다. 매달 며칠에서 매달 며칠까지 일 년간 내 여기 오피스텔 계약을 했다. 그 남자 이름으로 했다. 내 이름으로 했다. 매달 월세는 뭐 얼마씩 줬다. 내가 줬다. 그 남자가 줬다. 인천에서 사진 찍으면 그냥 올리면 돼요. 안 올리면은 그 사람이 지금 국정원한테 돈 받았는 거라고 의심을 받게 돼요. 앞날 창창한 어, 아주 유능한 정치인 한 명을 주저앉히는 꼴입니다. 반드시 공개를 해야만 하죠. 인천 바다에서 찍었는 사진을 공개를 하고 인터넷에. 그리고 뭐예요? 이거 어 뭡니까? 뭐 뭐 그 뭐고 계약서 공개하고 육십일 년생 동갑내기 단체장 이니셜 깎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다? 이 사람 이름 누구다? 경찰에서 정확하게 밝혀야 됩니다. 그래야 하지 않겠어요? 예. 그러면 뭐, 어, 내 저번에도 한 번도 내가 얘기하지 않았지 않느냐. 어, 내가 언제 그 사람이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한 적이 있느냐. 나는 아니라고 얘기했고 몇 번이나 얘기를 했는데 제가 뭐 이렇게 조작을 했는 거다. 국정원이 조작했는 거다. 뭐 김용환 씨가 조작했는 거다. 누가 해킹해서 했는 거다. 이거 편집해서 했는 거다. 편집했더라도 오픈을 하세요. 주진우 씨, 김어준 씨 안다며요. 오픈하세요. 그래서 매를 맞아도 지금 맞아야 되는 겁니다. 낙마를 해도 지금 해야 되는 거고. 일단 그렇게 해놔야지. 그 다음에 나중에 그걸 꼬투리로 삼성, 삼성이라든지 이런 애들을 잡을 때 그 때문에 약점이 되지 않느냐고. 내 그때 다 깠다.
그때 거의 죽다 살았다. 그래갖고 내가 요번 선거 선정 뭐 취소한다. 뭔 수가 날 거 아니에요. 대신 박원순이가 갈 수도 있고, 대신 안철수가 될 수도 있고, 뭐, 뭐 대신 누구가 될 수도 있고, 안 되면은 공작해놓은 애 국정원부터 시작해갖고 김부선 씨부터 시작해갖고 돈 받아 처먹은 놈 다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 뒤에 삼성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 다 밝혀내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아요? 일단 김부선 씨는 있는 시절부터 다르다. 육십일 년생 동갑내기다. 일 년간 오피스텔을 얻어가지고 동거를 했다. 그 사람하고 찍어놓은 사진이 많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예, 그거를 공개하세요. 공개할 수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죠. 공개하라고. 주진우 공개하라고. 공개해요. 그래서 공개하지, 공개하지 못할 거면은, 예, 뭐 지금 공개하지 못할 거면은 공개, 뭐 왜 못한다? 뭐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렇다. 사실은 국정원에서 돈 받았다. 이번엔 이 과장한테서 어떻게 되었다. 이건 내가 해, 안 했는데 이거 교묘하게 편집된 거다. 내가 원래는 했는 것은 사실이 아니지 않느냐. 사실이 아닌 것을 솔직하게 올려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쪽 부분 요쪽 부분 편집이 되었다. 어떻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한테는 심각한 얘기잖아요. 자, 이재명 뭐 프로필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출신, 경상북도 안동군 예안면, 본관 경주, 중앙대학교 법학학사, 더불어민주당 정당, 배우자 김혜경, 종교는 무종교에서 장로교 합동으로, 그 다음에 웹사이트 트위터, 임기 이천십 년 칠월 일일에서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 십오일까지, 전임은 이대엽, 지금 성남시장 이렇게 되어 있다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분의 그 출, 그 뭡니까? 육십, 이분의 생년월일은, 어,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오십삼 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나이에서 이 사람 동갑내기가 아니라는 것을, 어, 밝혀졌고요. 그 다음에 예, 어, 오피스텔 밝히십시오. 주변한테 일 년간 왔다 갔다 다니면서 주변에 한 명도 발각 안 낼 수가 없으니까 단체장 출신이라는 성남에서 변호사 한다는 그분, 예, 밝히십시오. 그리고 여기에 뭐 제일 먼저 뭐 나오는 게 중앙일보. 이재명 여배우 파문에 주진우 녹취록까지 퍼졌다. 중앙일보가 뭡니까? 삼성이죠. 이슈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가 뭡니까? 삼성이죠. 김부선 재차 불거진 이재명 스캔들 의혹에 묵묵부답. 이건 뭐예요? 예. 이것은 지가 이제 인정했다 이 말 아니에요. 묵묵부답이었다. 경기지사 토론회에서 언급된 여배우 스캔들, 조선일보. 조선일보가 뭐예요? 삼성 사위잖아요. 삼성하고 사돈지간이잖아요. 홍석현이잖아. 얘들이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김부선이한테 돈 주고 난 다음에 이재명을 낙마시켜라고 했거나 아니면은 김부선 스캔들의 뭐 증거를 가지고 있, 있고 있으면서 이재명을 협 <coughs> 죄송합니다. 협박했거나. 김기식이 봤지? 너 이거 우리 동영상 가지고 있어. 깎아? 요렇게 협박을 했거나 둘 중에 하나죠. 음, 내가 뭐 분명히 이거 듣고 넘어갈 일 아닙니다. 고소하시고 옆에 그것을 뭐 동영상 했는 사람도 하시고 중간에 그 먹고 누나 그러면 백 퍼센트 진다니까? 주진우 처음부터 다 공개해. 왜 백 퍼센트 지는지. 편집하고 하나는 소리 안 나게 하고 작게 나오고 크게 나오게 하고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누나부터 말고 그 앞에부터 공개해요. 그래서 어차피 될 거 맞을 놈은 진작에 맞고 의혹은 진작에 하고 우리가 뭐 몰랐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이명박이 사기꾼인 건 몰랐습니까? 알았잖아요. 이명박이 찢어진 눈 혼의 자식이 있다는 거 우리 몰랐습니까? 김어준이 통해서 우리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경제를 발전시키겠다 하길래 우리가 그거 눈 감아줬어요. 나는 아니지만은 국민, 대부분의 국민이 눈 감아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면죄부를 얻었는 겁니다. 그 다음 애가 너, 어, 너 이거 그 우리 뭐 백십이조 유령 주식 했는 거 이거 안 덮으면은 너 눈 찢어진 애 있는 건 다 까발려 버린다? 협박 안 당한다고.
그렇게 면죄부를 받을 수도 있어요. 왜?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우리 거기에 대하여 뭐 그렇게 기대치가 높지 않잖아. 홍준표가 막말로 어 여대생하고 그 단둘이 뭐 갔다고 해서 우리 거기에 대해서 별로 안 놀랍잖아요. 현지에서 조달했다 해도 뭐 우리 그렇게 많이 놀랍지 않잖아. 그거 했다. 딱 하고 난 다음에 뭐 눈 찢어진 애 있다. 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괜찮다고. 그래서 당선이 되건 거기에서 떨어지건 거기에 대하여 벌을 내리건 거기에 대해서 뭐 인정을 해주건 그게 국민들 몫이다 이 말이죠. 그냥 있어서는 안 되는 거라는 뭐 말입니다. 예, 요까지 어 그 이재명의 고소고발, 그 다음에 그 편집된 녹음본 말고 원본을 그냥 다 올려달라고 주진우 씨한테 얘기를 하고, 김부선 씨한테는 예, 증거를 올려주십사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하여 우리가 처벌을 하건 낙마를 시키건 십 년 후에 다시 끄집어내갖고 사형을 하건 면죄부를 주건 그건 우리가 할 예정이니까 일단은 예, 공개를 하십시오. 괜히 뭐 약점 잡히고 결정적일 때 그것 가지고 핑계로 삼성이 빠져나가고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말이 됩니까? 백십이조 유령 정권을 했는데 그 파헤치지도 못하고 김이식이 그 여대생하고 뭐 그 갖는 거 그걸 핑계로 뭐 예 덮어버리면서 유야무야 없어져 버리는 거, 그게 말이 돼요? 또 그런 일이 발생하고 또 그런 거 가지고 삼성이 그런 식으로 한다고요. 장관이라든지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한테 약점 적히는 놈을 갖다 꼽아놔 놓고는 의료 민영화를 시키고요. 지한테 약점 잡힌 놈을 노동부에 꼽아갖고 비정규직을 시키고요. 지한테 약점 잡힌 놈을 대통령을 시키고 지한테 약점 잡힌 놈을 국무총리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다 조종을 한다고. 이거 그냥 놔두면 되겠어요? 예, 반드시 어, 예, 요쪽 부분은 어, 정리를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예, 조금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